최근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종목 갤럭시아머니트리, 얘가 굉장히 강한 종목입니다. 아, 이런 아이들은요, 통상 음봉 한 두세 개 떨어지면은 그냥 굉장히 단순한 방법으로 음봉, 장대 음봉이나 이런 거 두세 개 딱딱 떨어지잖아요. 매수해버리고 말아버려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. 이런 데서 한 두 개 떨어졌네? 그 다음날 무조건 세 개, 세 개째 매수해버리고요. 어, 연달아 떨어져야 돼. 매수해버리면은 수익이 굉장히 솔찬게 나왔던 종목입니다. 지금 요거는 음, 요렇게 떨어지고 있네요. 자, 그럼 내 이거 이 상태는 조금 위험하지만 내일 이제 피날레가 한번 있겠죠. 언젠가. 그래서 아주 좀, 조금만 어, 매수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갤럭시아머니트리. 예. 그러니까 조금만 매수해놨다가 종가에 매수했다가 시간에 또 올라가잖아. 그러면 던져버리고 어, 제 마음대로 해요. 이런 강한 종목은 단타치기가 굉장히 좋아요. 어제도 좀 강한 게 나왔긴 했는데 어, 오늘 이거 잡아서 동시호가 시간에 조금 털어버리면 뭐 점심값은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아까 했던 종목들 쭉쭉 있고, 이렇게 강한 종목을 잡아야지. 단타는요, 강한 종목을 빨리 판단해서 들어가야 돼요. 무조건 올라간다고 다 강한 게 아니고, 어, 올라가는, 어, 이 녀석이 꿈틀대네, 올라가네, 그 다음에 아, 이 녀석이 강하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어, 기다려야 돼요. 따라 붙었다 뭐 그런 거는 조금 피를 봅니다. 이상입니다.